며느리가 떨어뜨린 봉투 하나. 그 안엔 십육 년을 뒤흔드는 진실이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제게 딸 같았어요. 살갑게 연락하고 집에도 자주 오고 항상 제가 우리 복덩이라 불렀죠. 여고 동창 모임으로 시내 호텔에 갔던 날, 그곳에서 며느리가 어떤 남자와 팔짱을 끼고 웃고 있더군요. 충격을 안고 집에 돌아와 찻잔을 치우다 식탁 밑에 작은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전날 며느리가 다녀갔는데 그 아이가 떨어뜨린 것 같았죠. 봉투를 열자 친자관계 불일치. 위에는 아들 이름과 손주 이름이 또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아들은 봉투를 덮으며 낮게 말했죠.
엄마, 이건 말이 안 돼. 끝내야겠어요.
다음 날 며느리가 아이 손을 잡고 찾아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미안해, 여보. 나도 너무 무서웠어.
십육 년 동안 손주였던 아이를 보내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위해 그리고 진실을 위해 아이는 떠나보냈습니다. 아들은 이혼을 선택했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위자료요? 오히려 받으셔야죠.
결국 위자료 한 푼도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동안의 양육비까지 전부 돌려받았죠.
시어머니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사이다 이야기 원하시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